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프랭크 호튼이라는 신학자는 큐티 조용한 시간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교제를 원하신다는 사실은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해진 가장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실은 그 개념에 있어서 너무나 놀랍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의미를 완전하게 이해하며 생각한다는 것은 지극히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피조물들과 교제를 허락하신다는 것만으로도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교제를 원하시며 그 교제가 하나님께 만족과 즐거움이 된다는 것은 더욱 엄청난 사실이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피조물인 우리와 창조주이신 하나님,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교제를 통하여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만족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교제의 절정이 바로 예배인 줄 믿습니다. 그럼 예배란 무엇일까요? 예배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누군가를 또는 무엇인가를 예배합니다. 자신이 알고 예배하는 경우도 있고 모르고 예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예배에 대하여서 한 신학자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예배란 사람이 가치를 두는 것이나 가치를 두는 장소가 예배의 대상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가 없더라도 돈이나 명예나 일이나 또는 운동이나 술이나 담배나 약물 등을 모든 사람들은 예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가 알고 예배하는 경우도 있고 또 모르고 예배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단어의 원어를 살펴보면요, 어, 프로스쿠네오라는 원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프로스라는 것은 누구누구에게라는 것이고 쿠네오라는 단어는 입맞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쳐보면 누구누구에게 입맞추다. 이것이 바로 예배라는 단어의 원어인 것입니다.
그 안에는 존경을 나타내다, 최상의 가치를 돌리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의미 안에는 드린다, 표현한다, 존경한다 라는 의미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배는 무언가를 받는 것에만 집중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 봅니다. 구약의 제사를 보면요, 그 제물을 잡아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죠. 우리에게 부어지는 어떤 은혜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제물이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가, 이 제물 가운데 하나님이 그것을 취하셨는가. 예배의 목적은, 예배의 초점은 오직 거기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목적인가? 거기에 우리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구약의 제사에서 또 초대교회에서 우리는 예배 본질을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 본질, 예배 목적, 예배 초점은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지는가에 초점이 맞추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란 우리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굴복시키는 것이며 우리의 전 인격이 예배에 포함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현대사회의 예배의 틀은 성경에서 제시한 힌트들을 가지고 이렇게 점차 형상, 형성화되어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그 틀이 많이 변하고 또 없어지기도 하고 새롭게 추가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우리의 예배의 틀이 이렇게 생긴 것이죠. 각 교단마다 교회마다 또 예배의 틀이 조금씩 다르지만 이전보다 초대교회의 예배보다는 훨씬 정돈이 되고 세련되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초대교회 예배보다 무언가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우리 가운데 또 들게 되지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성령님이 온전히 인도하시는 예배인가? 아니면 어떠한 틀에 맞추어서 어떤 형식과 종교에 맞추어서 그 의식에 맞추어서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근데 예배 본질은 성령님께서 그 예배를 인도하시는가? 그것이 예배 본질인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예배는 그 틀이나 어떤 모양이나 형식들이 굉장히 투박했겠죠. 우리 지금처럼 이렇게 세련된 느낌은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는 성령의 강력한 임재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성령의 강력한 임재하심이 있으십니까? 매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누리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예배 상태를 돌아보는 이 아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처음, 첫 번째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예배 중요한 요소 첫 번째는 성령님이십니다. 요소라고 말씀드려서 우리 성령님께, 인격이신 성령님께 굉장히 죄송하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는 예배는 온전한 예배라고 볼 수 없죠. 그런데 그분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크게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분을 마치 우리의 하수인처럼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을 마치 어떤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우리가 쓱쓱 닦기만 하면 나타나셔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그러한 존재로 우리가 치부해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또 동, 동전 몇 입 이렇게 넣으면 내가 원하는 음료수를 이렇게 꺼내 먹을 수 있는 그런 자판기 정도로 우리가 성령님을 취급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어, 주객이 바뀐 것이죠. 성령님이 우리의 거듭난 영 안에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막 잡아당기고 우리 뜻대로 그분을 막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운전해 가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의 온전한 임재와 그분의 인도하심이 있을 때 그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온전한 예배의 첫 번째 요소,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예배를 인도하시는가. 성령님이 첫 번째 요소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온전한 예배의 요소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예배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갈망하십니까? 그분의 임재를 갈망하십니까? 그분의 얼굴을 갈망하십니까? 우리의 예배는 때때로 하나님의 얼굴이 아닌, 그분의 임재가 아닌, 그분의 영광이 아닌 그분의 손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나타나심이 우리 가운데 기쁨이 돼야 되고 그분의 존재하심이, 그분의 임재하심이 우리 가운데 기쁨이 돼야 되지만 우리의 시선은 도우시는 그분의 손에만 맞춰져 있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힘들어요. 주님, 제가 몸이 지금 이렇게 아파요. 하나님, 저의 이런 문제가 있어요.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는 대부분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의 초점은 그분의 임재인 줄 믿습니다. 도우시는 그 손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영광, 그분의 임재, 그것으로 우리 만족할 수 있는 예배 가운데 응답받지 못했더라도, 예배 가운데 내가 치유받지 못했더라도 그분의 영광이 우리 예배 가운데 충만한 것을 우리가 느꼈다면 그 예배는 성공한 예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분의 임재를 갈망하십니까? 그분의 얼굴을 갈망하십니까? 그분의 임재를 갈망하는 그러한 갈망하는 예배자, 바로 예배의 두 번째 요소인 줄 믿습니다. 이 예배에 주님의 임재가 없다면 이 예배는 주의 의미가 없습니다. 주 예수여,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갈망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요소는 <clears throat> 영과 진리입니다. 영과 진리. 원어에서는 영 안에서, 진리 안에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가성의 여인과의 대화를 통하여서 장소보다는 예배의 영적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전 성경에서는 신령과 진정으로라고 해석하였죠. 먼저 신령, 신령, 영이라는 것은 바로 성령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우리의 거듭난 영으로도 해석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 안에서, 또 우리의 거듭난 영 안에서 예배하는 것이 참된 예배인 줄 믿습니다. 또 진정, 또 진리, 진리는 우리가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가. 말씀은 복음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복음 안에서 내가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세 번째 요소는 영과 진리. 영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예배하고 있는가. 또 진리이신, 말씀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예배하고 있는가. 영과 진리 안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 그 예배는 참된 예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배 장소의 건물로서 교회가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각 사람이 성전이라는 것을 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정결한 성전을 가지고 있다면 어디에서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수가성 여인이 그렇게 묻지요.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습니까? 사마리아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습니까? 이렇게 장소에 대해서 수가성 여인이 물었을 때 예수님은 그 질문에 우문현답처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어느 장소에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 안에서, 진리 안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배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죠. 여러분 공예배를 잘 드리고 계십니까? 공예배는 우리가 주일 예배, 또 수요 예배, 금요 찬양 예배, 또 이 새벽 예배 이렇게 드려진 예배를 우리가 공예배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공예배 성공하시는 분들은 각자 개인 예배 가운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개인 예배는 뭐예요? 오늘의 말씀 묵상을 보고 내가 그 묵상 가운데 깊이 주님을 찾고 구하는 시간, 그것이 개인의 예배가 될 수 있겠죠. 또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가족들이 함께 예배하는 것, 개인 예배라고 할 수 있겠죠. 개인 예배를 잘 드리시는 분들은 또 삶의 예배의 자리까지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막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해서 막 자리를 잡고 앉아서 무릎 꿇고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 물론 중요하겠지만 삶 가운데 숨쉬는 순간 가운데 순간순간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이것이 바로 삶의 예배 자리인 줄 믿습니다. 짧은 외마디 한마디로 주 예수여 라고 부르지만 그 안에 내가 정말 주님을 찾습니다. 내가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예배자, 삶의 예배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하는 거 있죠. 주 예수. 이것이 어떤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으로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안에는 많은 의미를, 이 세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죠. 성령이여, 내가 성령 안으로 들어갑니다. 주여, 내가 주님을 찾는 갈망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영과 진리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 주 예수라고 부르는 이 세 단어 앞에, 세 글자 앞에는, 그 글자 안에는 이러한 모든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순간순간 주 예수의 이름을 부름으로 삶의 예배자의 자리까지 깊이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예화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퇴근 시간이 이렇게 다가옵니다. 근데 집에서 자녀에게 이렇게 전화가 걸려와요. 아버지, 제가 오늘 글짓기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사달라고, 아이스크림을 사가지고 들어오세요. 이렇게 전화가 이렇게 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렇게 슈퍼에 가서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고르면서 많은 이렇게 기쁜 좋은 상상들을 하겠죠. 가서 야, 어떻게 그렇게 글짓기 상을 받았어? 막 이러면서 대화를 나누고 싶었을 거예요. 아마 그 시간 같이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또 소소한 일상들을 한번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사가지고 검은 비닐봉지를 신나게 흔들면서 집에 딱 들어갔어요. 근데 아이들이 막 달려와서 아빠의 얼굴은 보지도 않고 손에 들려있는 검은 봉지만 확 낚아채가지고 식탁에 딱 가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퍼먹습니다. 한 통을 다 비우고 난 후에 지네 방으로 쏙 들어가 버려요.
아버지 마음이 어떨까요? 제가 이 저희 집에서 있었던 일은 절대 아닙니다. <laughs> 제가 이, 이 한번 광경을 상상해 봤는데 아버지는 이 봉지를 빼앗긴 상태에서 아마 얼음이 되었을 거예요. 이러고 아마 먹을, 다 먹을 때까지 아마 그러고 바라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어떤 상상과는 전혀 다르게 자녀들은 그 손에 있는 아이스크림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요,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는 공식적인 유일한 통로는요, 예배밖에 없어요. 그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셔요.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셔요. 우리와 눈을 맞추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의 사랑의 고백을 듣기를 원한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의 시선은 아버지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손에 들려있는 무엇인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어떠한 것에만 우리의 시선이 맞춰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예배자입니까? 아니면 그 손에만 우리의 시선이 맞춰져 있는 예배자입니까? 시편 백삼십일 편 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 안에 있을 때는요, 그냥 어머니가 좋아서 그 안에 있는 것이죠. 자기를 만족시켜줄 젖, 젖댔어요. 이미 젖댔다고요. 젖된 아이. 젖된 아이는 어머니 품에 어떤 그 젖이 목적이 아니라 어머니 자체가 목적이에요. 그 품 안에 있는 것이 그 자녀에겐 기쁨이에요. 그 아기에게는 기쁨이에요. 그 어머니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 그 아기에게는 기쁨이에요. 무엇을 공급해서가 아니라, 무엇을 공급받아서가 아니라 그 어머니 자체가 좋은 것이죠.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자체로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아니면 그분의 어떤 공급하심으로 인해 그분에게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십니까? 그분의 공급함이 없어도 그분 존재 자체로만, 그분의 임재 자체로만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예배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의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가 뭐였어요? 성령님이, 성령님. 네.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없으면 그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얼굴을 갈망하는 예배자.
그 손에 들려있는 무엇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예배자, 그것이 바로 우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영 안에서, 영이신 성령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이신 말씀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 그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어요. 지금 목이 많이 쉬어가지고 찬양을 못하겠지만 가사를 한번 불러드려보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오직 주님만, 주님만 내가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어떤 도움이 아니라 주님의 얼굴만 구하는 그런 예배자 되길 내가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예배자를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타성에 젖은 우리 예배를 내려놓고 주님의 얼굴을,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런 예배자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택하시고 하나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예배할 수 있도록 찬양할 수 있도록 부르시고 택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그 구원하심에 감격하여 주님을 예배하였던 우리의 모습은 점점 더 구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는 그러한 우리의 예배로 조금씩 변화, 변질되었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여, 우리의 예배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도우시는 그 손을 구하고 찾는 우리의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구하고 찾는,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우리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경배합니다. 그러한 마음이, 그러한 예배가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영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온전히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맛보는 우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젖된 아이가 어떤 공급함으로 인하여 그 안에 평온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어머니 존재 자체로 만족하며 그 안에 평강을 누리듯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존재 자체로 평강을 누리며 안식을 누리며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또 이 아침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심을, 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이 누리는 형통한 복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